칠 일이 남았습니다. 아, 매우 정세가 아, 우리들이 볼 때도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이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 중공 바이러스, 문재인 바이러스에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 주민 여러분들 깊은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려운 점이 많은 가운데서도 늘 훌륭하게 위기를 극복해 오신 대구 정신, 경북 정신, 바로 국난에 이 국난을 극복할 수 있는 마지막 낙동강 전선, 마지막 보루가 대구 정신이다. 그리고 반드시 이 모든 어려움을 딛고 우리는 새롭고 위대한, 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낸다. 이것이 대구 정신이요, 경북 정신입니다. 이 대구 경북의 정신이 지금 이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이 중공 바이러스, 문재인 바이러스를 뚫고 이겨내는데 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울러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옥중에서 천칠십오 일째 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고 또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최장기간 구금되어 있으면서도 본인의 옥중에서의 고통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오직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또 국민을 걱정하는 그 순결한 애국심, 순결한 국민을 사랑하는 정신, 이 부분을 지난번 옥중 메시지에서 우리는 잘 느꼈습니다. 그리고 거대 야당이라는 이름 아래 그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달라. 그리고 태극기를 흔들면서 나라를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애써오신 분들에 대해서도 늘 잊지 않고 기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하여 지금 우리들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미래통합당 거대 야당의 행태는 공천 과정에서 근거 없는 학살과 자기 사람 심기, 탄핵 세력의 확대, 그리고 중도라는 이름 아래 좌파 세력의 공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을 비롯해서 이 서울 지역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어려움 속에서 태극기 들고 문재인과 싸우면서 이 나라의 좌경화를 막아왔던 많은 애국 시민들이 이제 아, 이게 아니다. 아, 우리가 다시 나서야 될 때다. 이런 각오를 저에게도 많이 밝히고 계십니다. 아, 우리는 여전히 문재인과 이 주사파를 퇴진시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그리고 한미동맹을 튼튼히 할 때라야만 김정은의 핵 도발을 막아내고 중국 공산당의 동북공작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늘 이 전략적인 여러 가지 방침을 확실하게 견지해야 될 것으로 저희는 판단이 됩니다. 단순히 사 일오 선거에서 모든 것이 결판난다가 아니라 사 일오 선거 이후에 우리가 아무리 다수를 차지하더라도 그들이 다시 과거처럼 탄핵을 하고 육십이 명이나 나서서 탄핵하고 또 더 많은 숫자가 나서서 좌파 개헌, 사회주의 개헌하는데 또 들고 나서면 이거 오히려 이것이 화근이 될 수 있다. 다수당을 얻은 것이 또 하나 나라가 좌경화되고 곤두박질을 치는 하나의 계기가 된다는 걸 지난번 탄핵 사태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 내부에 스며 있는 이런 잘못된 사고방식, 지금 이념의 시대는 끝났다. 지금 좌익이 어디 있느냐. 이런 식으로 중도 실용을 이야기하다가 결국 나라가 완전 붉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도탄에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칠십 년간 이룩한 모든 성과가 불과 이 년 만에, 이 년 한 구 개월 만에 완전히 거들이 나고 있습니다. 백만 민중의 개헌론, 이것이 바로 지금 국회 삼월 육일 날 입법 발의됐습니다. 조원진 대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은 촛불 개헌입니다. 광장 개헌입니다. 인민 개헌입니다. 민노총 개헌입니다. 백만의 이 좌파 단체들이 광장에서 촛불을 들고 모여서 개헌하고자 하는 그 원포인트 개헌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촛불 광란의 새로운 재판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더욱 놀라운 것은 지난번 탄핵에 앞장섰던 김무성 등 이 우파 내부에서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과 정치적 장래를 도모하기 위해서 좌파들과 협력하는 이런 세력들이 지금 다시 발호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노리고 있는 것은 바로 개헌을 통해서 내각제를 하고 그게, 그걸 통해서 좌파 연합과 힘을 합쳐서 나라를 연방제로, 낮은 단계 연방제를 거쳐서 붉은 나라로 가고자 하는 그런 길입니다. 이것이 제삼의 길이다. 중도 실용의 길이다. 포장은 여러 가지로 하지만 내용은 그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이 선거를 앞두고 특히 뭉쳐야 됩니다. 반드시 태극기를 들었던 분들, 광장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 헌신했던 분들 뭉쳐야 됩니다. 투쟁의 최전선에 섰던 분들이 뭉쳐야 됩니다. 기독자유통일당 전광훈 목사를 비롯한 광화문 광장에 있었던 이 부분들하고도 우리는 연대 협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태극기 세력과도 우리는 누구와도 승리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겸허하게 손을 잡고 힘을 모으고 마지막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문을 열고 연대를 해야 됩니다. 공천에 탈락한 분들, 이 거대 야당의 공천 과정에서 바로 이 좌파들에 의해서 탈락된 애국적인 국회의원들 또는 당의 위원장들, 그동안 애를 많이 써왔는 분들이 오히려 집중적으로 탈락되는 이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하고 이들과도 손을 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나왔던 홍준표 대표나 또 김태호 지사나 여러 분들, 이주영 국회 부의장, 또 민경욱 의원, 훌륭한 많은 분들이 다 공천에서 수모를 당하면서 탈락됐습니다. 사람을 공천 과정에 탈락시키는 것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모욕을 주면서 이렇게 탈락시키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 당은 매우 우려와 우려를 표하면서 이분들에게 위로를 드리고 또 함께 우리가 협력해서 이런 오만 방자하고 올바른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배반하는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심판할 수 있도록 손을 맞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는 자유공화당이 중심이 돼서 치는 높은 자유민주주의 이상과 우리의 폭넓은 문호 개방을 통해서 이 빅텐트를 지금 반드시 치고 앞으로도 유지를 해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반면에 우리 내부에서 선거 전략 전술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들이 많은 일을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모든 당원들이 더 활발하게 소통하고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부터 먼저 뽑아서 가장 중요한 지점에 역량을 집중하는 선택과 집중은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은 지도부 자체가 항상 현장의 정세 변화, 역량의 상호관계를 잘 판단을 해서 어느 부분을 어떻게 집중하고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선거대책위원회를 제대로 잘 만들어서 모든 분들이 이 선대위 안에서 넓게 그러면서도 집중적으로 이 사 일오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선택과 집중의 정신으로 잘 운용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